안녕 여러분, 하루입니다. 지금 코로나 때문에 호주는 내일, 아, 오늘 밤 열두 시부터 다시 스테이지 쓰리에 들어간대요. 그래서 <laughs> 다시 전부 샵들 다 문 닫고 음식은 배달만 되고 아무것도 나갈 수도 없어요. 딱 네 가지 이유 외에는 나갈 수가 없어요. 일을 하는데 그게 꼭 대면을 해야 되는 직업인 경우, 수리공이거나 뭐 뭔가를 이렇게 건축을 하신다거나 그러면 가서 해야 되잖아요. 인터넷으로 할 수 없잖아요. 그런 잡 외에는 전부 다 재택근무 해야 되고 친구 만나는 것도 안 되고 친구 집에 가는 것도 안 돼요. 같은 주소지 사람들만 두 명 정도 밖에 나갈 수 있고, 아, 그냥 뭐 아무것도 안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그냥 집에서만 계속 있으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. 슈퍼마켓 갈 수 있고, 그리고 약국 같은 거 갈 수 있대요. 뭐 그 외에는 아무것도 못 한다고. 일단은 육 주라고 했거든요. 근데 육 주 만에 이거 안 잡히겠죠? 아, 왜냐면 여기가 두 달 넘게 동안 스테이지 쓰리였어요. 그렇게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였다가 이제 하루 확진자가 점점 이제 수가 줄어들어서 아, 이제 괜찮겠지 하고 푼 거예요. 근데 풀었더니 이제 하루에 <laughs> 세 자릿수가 나오네? 뭐 이백 명 가까이 어제는 나왔어요. 그래서 다시 아차차 해가지고 다시 스테이지 쓰리로 넘어갔어요. 어, 그래서 <laughs> 제가 그 스테이지 쓰리 처음에 이제 삼월 달에 스테이지 쓰리가 됐을 때 두 번 잘렸어요. 영상 그거 하고 뭐 인스타 관리하고 하는 데서 잘렸다가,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데서 또 그 비슷한 일을 했는데 또 거기 사무실이 없어졌어요. 그, 그 코로나 그런 거 때문에 그냥 사무실 자체를 뺐어요. 그래서 졸지에 그냥 통보받았고 일자리를 잃었고, 그렇게 한 한 달 정도 쉬다가 다시 겨우 일자리를 또 찾았어요. 뭐 그 사무실에 나중에 뭐 일자리 VLOG 올리겠지만 또 그냥 이제 사무실에서 뭐 인스타나 뭐, 뭐 사진이나 영상이나 뭐 디자인하고 뭐 홍보물 디자인하고 그런 데를 또 잡을 잡았어요. 그래서 사무실 출퇴근하고 있었는데 여기에선 다행히 잘리진 않고 여기는 없어질 만한 규모의 회사는 아닌데 <laughs> 재택근무로 돌렸어요. 그래서 오늘 원래 출근해야 되는 날인데 집에 있다가 지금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곳을 찾다가 집에는 이제 집에도 사람들이 다 있으니까 <laughs> 집에서 이거 촬영하기가 좀 민망해가지고 소리 들릴까봐 제일 좀 시끄럽고 막 떠들어도 되는 곳으로 찾았더니 여기를 왔어요. 집 앞에 어, 이 분 거리 이 지하철역에 <laughs> 여기는 빵 뚫려 있어가지고 사람이 아무도 없, 없을 줄 알고 왔더니 지하철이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시끄럽네요. 아무튼 그렇게 해서, 어, 두 번이나 빵빵 차이고, 차인 게 아니고 그거 뭐지? 잘리고, 어, 이제는 겨우 잡을 잡았나 했는데 지금, 지금 겨우겨우 붙잡고 있는 이 인연의 끝을, 어, 제발 놓기 싫어요. 일을 계속 하고 싶고, 저는 백 퍼센트 재택으로 해도 되는 업무기 때문에 재택으로 계속 했으면 좋겠어요. 이 사람들이 일거리를 주기도 지금 힘든 상태. 지금 다들 죽어가고 있어요. 사장님들 다들 지금 살아계시죠? 어, 아프지 말고 너무 힘들어하지 마. 울지 마요. 울지 말고 그 <laughs> 다들 좀 힘을 좀 냈으면 좋겠어요. 어, 이런 시점에서는 진짜 뭐 사업 같은 거 안 하기를 진짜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외국인들이 여기서는 원래 job keeper, job seeker 해가지고 나라에서 다 이제 돈을 줘요. 잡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사장들한테 얘네 자르지 말라고, 어, 임금을 대신 내주기도 하고, 잡이 없는 사람한테 job seeker, 그 잡 열심히 찾으라고 또 힘내라고 돈을 주기도 해요. 근데 우리 같은 외국인들을 나가라 그랬어요. 원래 여기 있지 말라고, 나가라고, 빨리 너네 나라로 돌아가라고 <laughs> 이랬는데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는 이렇게 외국에 계속 남게 됐어요. 비자를 어떻게 받아버렸는데 어떡해. 비행기가 너무 비싸고 비행기를 타고 나가는 것 자체가 걸릴까봐 걱정인 거야. 공항이 얼마나 무서워. 비행기도 너무 무섭고 그 안에서 누가 기침 한번 해봐. 그럼 나 어떡해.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기 남게 됐는데 저 같은 쫄보들은 가지도 못하고 오지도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. 근데 뭐 여기 있는데 나름대로 뭐 일도 해가면서 사무실도 재밌고 사람들도 좋고 일도 재밌고 뭐 그렇게 살고 있어요. 그래서 돈은 똑같아요. 그냥 원래 못 버니까. <laughs> 원래 많이 못 버니까. 똑같아요. 근데 뭐 다른 사람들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옆에서 지켜봐야 된다는 게 참 마음이 아프죠. 뭐 다행히도 제 주변 사람들은 또 똑같아요. 다들. 사업하는 사람들만 죽어나는 것 같아요. 저랑 인연이 닿으셨던 분, 꼭 나랑 인연이 안 닿았더라도 어쨌든 간에 모든 사장님들이 다 잘 됐으면 좋겠고, 어, 이제 다른 분들도 다 잘 됐으면 좋겠고, 아프지 마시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이거 언제 끝나냐고. 끝이 없어. 이거 언제 내년에는 나 한국 갈 수 있나? 아, 하늘은 너무 맑고 예쁘네. <laughs> 아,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 아무튼 또, 또 이렇게 그게 하루에 뭐 이백 명 가까이씩, 어, 확진자가 나온다는 게 얼탱이가 없고요. 열받아요. 그냥. 아, 저는 집에 <laughs> 들어갈게요. 저는 사람들이랑 마주치면 안 되기 때문에 전 그냥 집순이 쫄보기 때문에 촬영 때문에 잠깐 나와봤어요. 들어갈게요. 여러분, <laughs> 여러분들 들어가세요. <laughs> 안녕? <laughs> 가야지.